그 고용과 그 산출에 있어서 제조업의 비유, 비중이 떨어지는 그런 현상인데, 근데 이제 한 가지 그 오해를 많이 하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조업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예.
뭐 옛날에는 어, 총 생산의 뭐 한 사오십 퍼센트가 제조업이었는지 몰라, 몰라도 이제 뭐 십오 퍼센트도 안 되는데 뭐 무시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고용이 줄어드는 부분하고 산출, 아니, 고용에서 제조업 비중이 들어, 줄어드는 부분하고 산출에서 배-, 제조업 비중이 줄어드는 부분을 두 개를 구별해야 돼요. 그러니까 산출에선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뭐 몇 퍼센트로 떨어졌다 할 때 경상 가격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현재 돌아가는 가격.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게 제조업이 생산성이 향상이 빠르기 때문에 제조업 제품의 상대 가격이 서비스보다 훨씬 많이 떨어집니다. 이제 제가 책에서 비교하기를 컴퓨터하고 이발 얘기를 했는데, 지금 한 십 년 전하고 비교해서 컴퓨터의 성능이 엄청나게 좋아졌잖아요. 그리고 값은 떨어지고, 그러니까 지금 한 십 년 전에 그 컴퓨터 한 대 살 돈으로 지금 동일 성능의 컴퓨터를 두 대, 세 대 살 수 있단 말이죠.
더 좋은 걸 살 수 있어요.
그렇죠. 더 좋은 걸 사죠, 사실은. 예. 그러면은, 그런데 그 이발 같은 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가격이 비슷하단 말이죠. 근데 그 이제 일직선상으로 비교를 해보면 컴퓨터는 값이 이렇게 떨어졌고 이발은 어? 그 같기 때문에 그 이발소라던가 그런 서비스 부문의 상대적인 비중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뭐 꼭 틀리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착시 현상인데 일종의 그런 부분을 제외를 하고 계산을 해보면 아직도 한 그 제조업 비중에 드-, 줄어드는 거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그런 상대 가격의 변화로 인한 거라는 거예요. 미국 같은 데 서비스 생산성이 특히 이제 그 뭐 소매 부분에서 높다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은 먼데 그 슈퍼 지어가지고 사람들이 운전 오래 하고 큰 데 가서 힘들게 돌아다니고 그렇게 해가지고 물건값 떨어뜨리는 거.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구두 사러 가면 한국은 가면은 점원이 바로 나오는데 영국이나 미국에서는 이십 분, 삼십 분씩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 점원이 없으니까.
아, 그렇습니까?
예. 영국 같은 데서 소파 하나 사면은 배달 언제 올래? 그러면 어, 몇 월 며칠, 그것도 뭐 한 오 주일, 육 주일 지나서죠, 되게. 몇 월 며칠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섯 시 사이에 가겠다.
음,
그럼, 아니, 그러면 그날 휴직하란 말이냐, 어? 어? 휴가 내란 말이냐, 그러면 그러라. 내는 돈만 생각하니까 그렇지, 그 시간 낭비라던가 그 기다려야 되는 고통이라던가 그런 걸 생각하면 그 서비스 그 뭐야, 생산성 향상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문제가 뭐냐면 서비스업은 그 기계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조업에서 그 생산성 향상이 결국 뭡니까? 기계화 때문에 되는 거거든요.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굉장히 생산성 향상이 어렵고, 그나마 생산성 향상이 빨랐다고 생각했던 금융업 같은 거마저도 대부분이 그 규제 완화해가지고 그냥 막 거의 사기 치는 것도 용인해 주니까 그렇게 막 돈을 많이 번 거지, 지금 많이 밝혀지고 있잖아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나면서 어떤 영미 계통의 금융 서비스업 이런 거에 허상이 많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한국도 옛날보다는 조금 좀 주춤했지만 어떻게 그쪽으로 가볼까, 뭐 이천구 년에 또 뭐 터키도 자기네가 또 뭐 금융 허브하겠다고 뭐 정책을 발표하고, 그거에 대한 매력이 굉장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 그 두나, 그러니까 미국, 영국 그 모델을 따라하다가 망한 나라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일랜드가 그랬고, 그 다음에 저 그 과거 이제 소련의 일부였던 라트비아가 그랬고, 아이슬란드가 그랬고, 그래서 사실 그 모델이 이미 굉장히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모델이 잘 된다고 그렇게 칭송하던 기간에 마저도 사실 그 나라들 보면은 성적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영국 같은 경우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뭐 영국병 때문에 뭐 나라가 완전히 망해가는 거를 대처가 나와가지고 팔십 년대 그걸 고쳐서 구십 년대부터 뭐 잘 나갔다, 뭐 금융 중심으로 해가지고. 근데 사실 성장률을 비교해 보면 그 금융 위기 일어난 이천팔 년, 이천구 년 빼도 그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성장률이 더 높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별로 낮은 것도 없는 거고, 그 과정에서 엄청 불평등은 늘어나고, 근데 이제 그런 정책을 하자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이제 그런 걸 하면은 덕을 볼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 좋아 보이죠. 사실 뭐, 어, 상층부 십 퍼센트에 속하는 사람들은 영미식 정책이 제일 좋습니다.